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자유함과 기쁨을 누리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2월 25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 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랑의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 날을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어진 이 하루의 시간을 귀하게 여기고 믿음의 고민과 믿음의 실천을 통하여 후회 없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도 우리 주님의 음성 듣기를 원하오니 우리의 귀를 성령 하나님 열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542장입니다. 구주 예수 의지함이. 542장 1, 2절 후 간주 3, 4절입니다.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영생 허락받았으니 의심하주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마음 그의 피로 적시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리네. 안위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 지나도록 주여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아멘.
성경 말씀 마태복음 17장 14절에서 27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7장 14절에서 27절 말씀. 그들이 무리에게 이르매 한 사람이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내 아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그가 간질로 심히 고생하여 자주 불에도 넘어지며 물에도 넘어지는지라. 내가 주의 제자들에게 데리고 왔으나 능히 고치지 못하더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이리로 데려오라 하시니라. 이에 예수께서 꾸짖으시니 귀신이 나가고 아이가 그때부터 나으니라. 이때 제자들이 조용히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는 어찌하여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갈릴리에 모일 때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매우 근심하더라. 가버나움에 이르니 반세겔 받는 자들이 베드로에게 나와 이르되 너의 선생은 반세겔을 내지 아니하느냐? 이르되 내신다 하고 집에 들어가니 예수께서 먼저 이르시되 시몬아, 네 생각은 어떠하냐? 세상 임금들이 누구에게 관세와 국세를 받느냐? 자기 아들에게냐 타인에게냐? 베드로가 이르되 타인에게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렇다면 아들들은 세를 면하리라. 그러나 우리가 그들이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네가 바다에 가서 낚시를 던져 먼저 오르는 고기를 가져 입을 열면 돈 한 세겔을 얻을 것이니 가져다가 나와 너를 위하여 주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의 본문은 예수님께서 변화산에서 내려오셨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산 아래에서는 간질병이 든 아이와 또 아버지가 아이의 병을 고침받고자 와 있었고 제자들은 병을 고치지 못해서 쩔쩔 매고 있었습니다. 이 모습을 보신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17절에 보니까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라고 아주 주님께서 크게 꾸짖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아이의 병을 주님께서 고쳐주신 후에 제자들에게 믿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십니다. 본문 해설을 보겠습니다. 연약한 믿음에는 아무런 능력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변모로 영광 가득했던 변화산과는 달리 산 아래 현실은 무력했습니다. 예수님이 내려오시자 한 사람이 발작으로 고생하는 아들을 고쳐달라고 간청합니다. 남아있던 제자들이 아이를 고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라고 하시면서 나무라십니다. 이 말씀은 모세의 고별 설교에 나오는 표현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다른 신을 섬겼던 것처럼 당시 유대인도 그들 조상처럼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를 거부하고 있음을 지적하신 것입니다. 성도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패역한 세대 가운데 믿음을 드러낼 책임이 있습니다. 겨자씨 하나일 만한 한 믿음이라도 그 믿음이 참되다면 하나님 능력의 통로가 됩니다. 질문을 보면 제자들이 아이를 고치지 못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오늘 내 삶에서 드러내야 할 믿음의 모습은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본문에서 첫째 줄에 보면은 연약한 믿음에는 아무런 능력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또 아래에서 셋째 줄 보면은 밑에 셋째 줄, 성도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패역한 세대 가운데 믿음을 드러낼 책임이 있습니다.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이라도 그 믿음이 참되다면 하나님 능력의 통로가 됩니다. 예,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주님께서 믿음에 대한 아주 콕 집어서 말씀하시는 장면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17절에 보게 되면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라고 표현하고 계시고 또 20절에는 믿음이 작은 까닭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의 믿음을 한번 생각을 해보죠. 믿음이 크고 작다는 말이 여러분 합당한 표현일까? 믿음이 크다, 믿음이 작다. 믿음은 은총이요, 선물이지 않습니까? 그죠? 내가 만드는 것이 아니라 즉 주님이 주시는 것이다 라는 말이에요. 그런데 큰 믿음, 작은 믿음이 있을까? 주님이 주시면 다 큰 것이고 귀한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우리는 평상시 이것을 깊이 고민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간단히 한번 정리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믿음이란 있고 없고의 문제입니다. 믿음이 있다, 믿음이 없다. 이게 기본이죠. 그래서 믿음은 있다 또는 없다 이렇게 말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크다 작다는 표현도 있는데 이것은 무엇인가? 믿음이 크고 작음의 문제는 믿음 자체가 어떤 사이즈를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믿음에 대한 나의 행동, 나의 행위를 뜻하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또 생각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믿음을 사용하는 나의 행위 면에서 믿음이 크다, 작다 표현된다면 그 행위의 어떤 면이 그렇게 표현되는 것일까요? 개인의 용기 또는 개인의 담력 이런 문제일까? 무모할 정도로 용감하면 믿음이 크고 또는 울렁증이 심하거나 소심한 성격이면 믿음이 작은 것일까? 그죠? 믿음의 크고 작음의 문제는 그런 기준이 아닙니다. 믿음이 크고 작음의 문제는 담력이나 용기가 아니라 바로 예수님에 대한 이해에서 여기서 구분이 되는 거예요. 즉 예수님에 대한 신뢰의 문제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에 대한 바른 이해와 신뢰가 바탕이 된다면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어도 못할 것이 없는 거죠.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더 힘써야 하는 믿음의 자세란 바른 믿음의 대상을 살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대상은 십자가와 부활의 주님이에요. 믿음을 이야기할 때, 신앙을 이야기할 때 이거 외에 다른 걸 생각하면 안 됩니다. 여기에 오로지 집중하고 초점을 여기에 맞춰야 돼요. 믿음을 말하면서도 제자들처럼 군사적, 정치적 메시아를 기대하듯이 오늘 우리를 한번 보세요. 오늘 우리도 세상의 성공, 세상의 권세, 세상의 지위에 집착하는 거죠. 우리 믿음의 초점은 오직 십자가와 부활의 주님입니다. 물질도 지위도 신앙의 목적이 바로 서야 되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자꾸 혼동을 하거나 아니면 오해를 하는데요. 사명의 목적을 이루어가는 가운데 큰 물질도 사용하시고 또 큰 지위도 여러분들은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사명의 목적을 이루는 가운데, 즉 세상의 모든 물질, 지위, 권세는 하나님 나라 앞에서 도구적인 의미일 뿐이지 목적이 될 수는 없어요.
믿음의 문제부터 우리가 분명히 하고서 우리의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이것이 중요하니까 다시 한번 더 깊이 고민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본문 해설 두 번째를 보겠습니다. 20세 이상 유대인 남자는 매년 반세겔의 성전세를 내야 했습니다. 성전세를 거두는 자들의 요구에 예수님은 왕들이 관세와 국세를 다른 이들로부터는 받지만 아들들에게서는 받지 않음을 분명히 하십니다. 이는 그분의 죽음이 생명을 대속하는 속전이 될 것이기에 성전세가 필요 없게 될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세상과 불협화음을 내지 않기 위해서 성전세를 내기로 하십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낚시로 처음 잡은 물고기의 입에 있는 한 세겔로 예수님과 베드로 두 사람의 몫의 성전세를 지불하도록 하십니다. 이 사건은 성전의 진정한 주인이신 예수님이 만물도 주관하고 계심을 잘 보여줍니다. 질문을 보면 예수님이 물고기 입에서 얻은 한 세겔로 성전세를 내신 이유가 무엇인가요? 내가 세상 질서 안에서 주님의 방법으로 행할 일은 무엇인가요? 라고 질문하고 있습니다. 본문 해설 중간 넷째 줄에 보면 그분의 죽음이 생명을 대속하는 속전이 될 것이기에 성전세가 필요 없게 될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또 마지막 둘째 줄을 보면은 이 사건은 성전의 진정한 주인이신 예수님이 만물도 주관하고 계심을 잘 보여줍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가버나움에서 성전세를 징수하는 세관원이 베드로에게 물어요. 예수님은 왜 성전세를 내지 않느냐? 이렇게 물으면서 시작된 거죠. 근데 이 질문에는 악의가 있습니다. 만일 베드로로부터 부정적인 그 대답이 돌아올 경우에는 예루살렘 성전에 대해서 충성도가 떨어지고 또 성전에 대한 예의를 갖추지 않는 그 예수님의 불법에 대해서 고발하려고 그런 질문을 한 거죠. 당시 성전을 우리는 아름답고 거룩하게 많이 생각하지만은 현실적으로는 그러지 못했습니다. 이미 예루살렘 성전은 제사장 세력과 또는 정치적인 사람들에 의해서 자신들의 어떤 이득 또는 기득권을 지키는 그런 통로로 삼았기 때문입니다. 거기서 많은 자신들의 물질들을 거두는 그런 통로로 삼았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도적의 소굴과 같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고 기도하는 처소로서의 그 기능이 다 상실된 상태죠. 그 성전은 언젠가 무너뜨리고 영적으로 새로 지어야 할 곳이었지만 아직 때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때가 아니었기 때문에 성전세를 내시기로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메시아로서 때가 이르기 전에는 불필요한 오해를 살만한 행동을 하지 않으시려는 예수님의 지혜로운 판단이죠. 바울도 그렇게 표현한 적들이 있습니다. 강한 기독교인들이 약한 사람들에게 불필요한 오해를 사지 않아야 된다. 그들을 배려해 주어야 된다는 가르침이죠. 예수님의 궁극적인 목적은 뭡니까? 십자가를 통한 구원의 길이었기 때문에 이 길에 세금과 같은 다른 것들로 걸림돌을 만들려고 하지 않으신 예수님의 판단입니다.
오늘날 생각해보면 이 코로나로 인해서 교회가 실수도 많이 했지만 또 교회가 필요 이상의 오해를 많이 받고 있습니다. 이게 사실입니다. 많은 분들은 이 모습을 보고서 교회가 핍박받는다 이렇게 또 생각을 하고 굉장히 못마땅해 하거나 화가 나기도 합니다. 그럴 수 있죠. 그러나 우리가 억울함을 푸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우리가 이루고자 하는 목적입니다. 십자가 신앙을 통해서 구원의 길을 이 땅과 이 민족 위에 걸어가는 한국교회는 도리어 다툼과 공격보다는 어떤 모습? 강한 자로서, 우리가 이미 강한 자로서 약한 자를 배려하며 불필요한 오해를 사지 않는 그런 지혜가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도 우리 모두가 함께 현숙하고 지혜로운 그리스도인으로서 십자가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정말 멋있고 매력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작음을 책망하신 주님, 늘 믿음을 말하면서도 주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믿음만 있으면, 주님만 온전히 신뢰하면 큰 능력의 일꾼이 될 수 있음을 믿습니다. 강한 자로 약한 자를 기다리고 이끌어주는 그런 십자가 신앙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주님 더 닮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 교통 하나 되게 하심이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음으로 주님이 주시는 능력을 공급받아 모든 사람을 제대로 섬기기를 원하는, 그러므로 주님의 기쁨이 되고 사람들의 희망과 위로가 되기를 원하는 여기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할 제목은 먼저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주님이 인정하실 만한 그런 믿음을 갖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사용하실 만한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주님을 더 신뢰하며 더 주님을 배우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코로나의 종식과 일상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백신 접종이 이루어지는 그런 시간인데 백신 접종에 대해서 다투던 이 사회가 이제는 보니까 또 백신의 신뢰 문제로 또 다투고 염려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너무 불안한 존재입니다. 주여, 우리에게 담대함을 주시고 이 사회가 속히 안정을 되찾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회가 몸의 치유와 마음의 치유를 받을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마지막으로 우리 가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의 가정들이 언제나 믿음의 열매를 거두게 하시고 내 믿음을 떳떳이 보여줄 수 있는 곳이 교회보다 내 가정이, 내 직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믿음의 삶과 또 코로나 가운데 사회의 안정과 또 믿음의 가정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